자, 아, 오늘은 여행 상품을 판매를 어, 할 겁니다.
네.
아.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세계 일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연을 받았어요.
아.
어, 여행 상품, 이분한테 이 여행 상품 추천한다라고
아, 좋죠.
음.
하고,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이 또 저희 같이 이렇게 얘기하다가 한 분이 앞에 나가서 그
음.
아, 또?
여행 상품을 팔면
아, 오늘도요.
아, 또, 어.
예, 예.
되겠습니다. 자, 사연입니다. 어, 서른두 살 남자입니다. 십일월에 결혼을 하는데요.
음.
카타르에서 월드컵을 너무 보고 싶습니다.
어.
저 그런데 차마 신혼여행을 카타르로 가자고 못하겠어요.
어. 음.
빨라쇼에서 광고를 잘 해주시면 예비 아내가 보고 관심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살면서 해외에서 여행 한번, 아, 월드컵 한번 보고 싶습니다. 라고 어, 하셨습니다.
아.
음.
아니, 카타르 가고 싶다는 거 아니야. 이 신혼여행에.
아,
그러니까,
음.
카타르 신혼여행 괜찮죠?
왜?
일단 신혼여행으로 꼬셔야 되기 때문에 개종을 하십시오.
어. 첫 번째 추천, 이슬람으로 일단 개정을 하시면 됩니다.
아, 살람 말라꼼인가요? <laughs> 살라꼼 말라꼼 뭐 이래.
아, 또 일어났다, 또 일어났다.
<laughs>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셔서
어.
네.
예, 저를
아,
어디 들어보고 가는 거죠? 남쪽?
메카를 향해
아, 메카, 예.
아,
메카를 향해 할라.
어.
그러면,
자, 일단은 이슬람으로 개종을 하고 꼬시면 될 것 같고.
음.
아, 근데 거기, 아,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카타르 가면은 거기 명품 샵 투어가 끝내준다.
음. 음. 오빠, 가자!
아,
오빠! 내 볼 사자, 볼 사자, 볼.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이거야. 이 포인트입니다. 여자친구 꼬실 때 그냥 축구 보러 가주면 안 돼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다행인 게 뭔지 아세요?
예, 예.
오월부터 시월까지는 오십 도까지 오는데 <laughs> 다행히 십일월은 평균 기온이 약 십칠 도라고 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오십 도인데 십칠 도로 떨어져요.
확 떨어지네요. 네, 확 떨어지네요.
뜨거운 물이 콸콸콸 나오겠네요. <laughs> 뜨거운 물이, 찬물이 안 나온대요, 이 나라가.
어, 아, 뜨거운 물이 나오, 나, 안 나오는 나라가
어우, 좋죠.
음. 그 김수용 씨가 여기 이 비슷한
많아요.
네.
동네에 놀러 갔다가
음.
네.
양치하다가 입안이 까졌대요. <laughs> 양치라고 우르륵 했는데 너무 뜨거운 물이 나와가지고 <laughs> 진짜로 따뜻한 물 좋아하시는 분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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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어, 씨. 아, 그럼요. 따뜻한 물.
아,
예,
많거든요.
그럼요.
예, 예, 예.
네.
아니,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보여주세요.
자, 월드컵 보러 가고 싶은 모든 남성분에게 바칩니다. 갑니다. 열심히 해야 됩니다.
매번 열심히 해야 돼요.
자, 그럼 우리 혜정 씨 나가가지고.
네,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요거는 아니야, 요건 아니야.
<laughs>
오빠, 나 카타르 보내지 마.
음. <laughs>
<laughs> 오빠, 카타르 너무 어려워.
야, 어.
카타르 너무 어려워.
명품 하나면 된다고 하고 와.
올레 올레.
아,
여러분들, 대한민국!
아,
여러분들, 축구 열심히 보시고 여자분한테 명품, 아, 명품 뭐 별거 있어요?
아, 그럼요.
어, 명, 어?
어디 거?
채널?
채널.
<laughs> 채널 좋지, 채널
채널?
아, 채널
좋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좋죠.
아, 감사합니다. 예.
여자친구와 칠 년을 만난 남자, 새로운 기쁨을 느끼고 싶다.
아,
아, 서른네 살 남자입니다.
이야, 좋다.
여자친구를 만난 지도 칠 년이 되었습니다. 서로 구속도 하고 다툼도 많았네요. 그런데 이번에 서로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걸 자유롭게 해보자고 해서 각자 일주일 정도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여행지 추천해주세요. 이거는 미쳤다.
오.
야,
야, 이제 칠 년 동안 사귀다가 서로 뭐 해볼 거 다 해본 거야. 근데 이번에 딱 한번 각자 여행을 떠나기로 한 거야.
응, 응.
각자.
아, 미쳤지.
어, 각자.
아, 각자.
이비자 추천드립니다.
아!
이비자 빰빰빰빠밤 빰빰빰빰빠밤.
빠빠빠빠빰빠빠빠빠빠. 그게 언제적 노래야?
몰라.
<laughs> 일단 저는 가봤기 때문에.
아, 가봤어요?
아, 네, 저는 일단 이비자는 이비자는 들어갈 때부터 달라요.
아, 스페인의 이비자. 음.
이렇게 가나? 어떻게, 어떻게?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 내리면 애들 표정이
네.
어, 어.
박수 쳐요. 여기 왔다는 걸로 그 붐박스 있죠? 이거 들고 내려. 이거 들고 내립니다. 이거 들고 들어가자마자 뭐 할 것 같아요, 애들?
아, 그
뭐?
벗어?
남녀 남녀 불문 웃통은 다 깝니다.
다 벗어요? 남녀 불문이요?
웬만하면. 네.
여자도요?
네, 웃통을 거의 까고 있어요. 진짜로. <laughs> 진짜로, 진짜로.
아, 그러니까
해변가에는 진짜 다 까고,
네.
수영복,
이제 길거리에는 수영복 정도 입고,
그러니까
아,
일단, 일단 까고.
수영장에서도 수영복 위통을 깐다고?
네, 웬만하면 깝니다.
야.
웬만하면 일단 까고요.
네.
일단 <laughs>
오. 사장님 왜 그러세요? 사장님 왜, 왜 들썩들썩 거리세요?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보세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네.
아, 아, 빨리
이야기.
네.
들어가, 들어가.
네.
이비자 들어가.
일단 내린 다음에 붐박스 들고 호텔로 들어가면
네.
응.
애들은 자요.
어, 어.
애들 일단 자요.
네.
애들 일단 낮에. 어, 나, 어,
낮에는 자야 돼. <laughs> 낮에는 도로가 한산해.
네.
어, 한산해.
아무도 없어. 진짜
어.
네.
파리, 파리도 안 돌아다녀.
네.
아, 밤을 위해서 자야지.
파리도 자요.
어, 어.
밤에 일어나야 되니까 모기도 자, 모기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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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밤이다! 이러면서 이제 일어나는데,
파기 머리, 목이 다 일어나는.
네.
왜냐면 걔는 열 시에 해가 지거든. <laughs> 걔네 유럽은
어.
어, 그렇죠.
좀 늦게 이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한 열 시,
어.
네.
열두 시부터 클럽들이 엽니다. 비치 클럽도 쫙 열리면 거기서부터 거품을 쏴요, 거품을.
야. 야. 가만만. 와.
거품을 쏘면
아, 이러고, 이, 그, 거, 거기서 이러고 노, 이, 와!
그거 미쳐요, 거기 진짜 애들.
어, 어,
진짜요?
거의 애들이 정신이, 정신이 없습니다.
어, 어,
일단 거의 뇌는 집에 두고,
어.
어, 어.
뇌는 집에 두고 비행기 타요.
이미 재원쌤도 지금 이비자 가 있습니다.
아, 저는 그, 그때만 생각하면 엉덩이가 들썩.
어, 지금 아주 막, 어.
아, 끝내주죠.
아, 그러면 이제 집 여자친구랑 칠 년 사귀었는데 새로운 뭔가 자극을 느끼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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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자 추천합니까?
아, 추천이죠! 이비자! 다만, 이비자에서의 기억은 홀로 기억해야 된다는 거.
그냥 거기가 그냥 다 그냥 축제의 도시인 거네.
네.
축제의 도시.
아, 아 미치, 미치죠.
아.
축제의 섬.
어차피 거품 때문에 몸매도 안 드러납니다. 거품이라니까요. 막. <laughs> 새벽 두 시부터 각종 클럽에서 거품을 쏴요, 거품을. 그러니까 마요카랑 이비자를 갔다 왔는데 공항에서 찍은 사진 말고 사진이 없어요.
어.
사진 찍을 새가 없어. 그 다음에 일단 해수욕장에서 웃통 까고 있는데 사진 찍으면 <laughs> 이상하잖아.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사진, 사진 잠시 내려놔야 돼요.
어.
어, 한 달간에 사진 추억이 없어.
음. 야, 근데 거기 가려면 저도 이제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 튜닝도 해야 되고.
아, 지금.
<laughs> 위통 간다고 하니.
아, 그래서 그, 푸시업이요?
네, 튜닝. 네.
아내분한테 이비자 간다고 얘기를 했어?
어, 아, 이, 이, 우리 와이프는 이비자가 뭔지 마요르카가 뭔지 몰라요.
아.
아.
<laughs> 지금도 몰라요. 왜? 사진이 없거든. <laughs>
아니, 근데, 아, 진짜 위통을 다 까고 있어?
오.
깐다니까.
아, 아래는, 아, 아래는 입어?
<laughs> 아래 까신 분도 있어. 나 너무 놀랬다니까. 내가 너무 놀란 거야.
아래 위로, 아래 위로 다 깐다고요?
해수욕장 누드비치가 아니야.
어.
누드비치가 아닌데 아래를 까.
거기 주, 거기 준비를 많이 하고 가야 되네요.
아래.
아래 위로.
어. 자,
이 기세로
아, 이, 이제
아, 새로운 기쁨을 느끼고 싶으신
갑시다. 끝까지 갑시다.
아니야.
분, 이비자 상품 추천드립니다. 이비자, 빰빠밤, 빰빰빰, 빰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춤추라고? <laughs> 이비자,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이비자.
이비자입니다.
이비자입니다.
이비자 추천드립니다.
하루는 열한 시부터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생활 십 년 차에 접어든 서른다섯 살 여자입니다. 사람들에게 치여 살다 보니까 제 나이도 어느덧 서른 중반이에요.
아,
아,
십 년 동안 회사 생활하면서 휴가에도 업무, 휴가에도 업무로 연락 오고 위아래 눈치 보면서 저를 잃어버렸습니다.
음,
이번 휴가는요, 정말 직장 상사 일과 단절된 조용한 곳으로 가고 싶습니다.
음,
사람이 없는 곳이요. 자연도 느끼고 싶고 음식도 뭐, 뭐, 뭐 해먹고 귀찮습니다. 그냥 편하게 주변에서 먹는 것도 쉽게 할 수 있고 그냥 자연과 동화되고 싶어요. 그런 곳 있을까요? 어딘가요?
아, 아프리카 사바나.
싸바라!
아, 사바나 추천드립니다. 사바나.
허츠메냐 발바리 치와와.
만냐! <laughs> 사람도 없는 곳. 어, 그냥 먹는 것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곳.
음.
아, 사바나죠.
이분이 이랬어요.
어, 귀찮다.
음식도 뭐 해먹고 귀찮대요. 자연도 느끼고 싶대요. 그럼 그냥 바로
아,
음,
채취해서 바로 먹는 거죠.
예.
네.
순서가 있어요. 거기도 사자가 먼저 먹고 기다려야 돼요.
음.
사자 먹고 하이에나 먹고 뭐 애들 또 다른 애들 좀 이빨 좀 큰 애들 먼저 먹고, 그러니까 이제 원숭이 애들이 튀어나올 때 씨, 야, 나와 이 씨.
어, 사자 먹고, 어, 하이에나 먹고, 어,
<laughs> 서로 같이 씨. 그럼 이제 보통 먹는 것들이 이제 남아있는 것들이 척추, 척수 뭐 이런 거
어,
원래
남거든요.
음.
뼈에 붙은 살코기가 진짜
그게 진짜 맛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제일
여러분.
어,
맛있거든요.
인간이, 인간이 그렇게 진화한 겁니다. 거기에 있는 것들을 발라보면서 태초의 인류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하츠메냐
네. 네.
안녕.
발바리 이치와와 이걸 가시면 됩니다.
사바나 가면은 좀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인간보다 이빨이 크다. <laughs> 어, 봤는데 이 했을 때 오, 예.
어, 그거 먼저 파악 들어가야 됩니다.
거 이에서 이에서 약간 빨간 게 있다. 그 고춧가루 아니에요. 피입니다. <laughs> 이렇게 그래서 저 숨어서 봐야 돼요. 근데 애가 이를 했는데 빨간 게 껴있다.
어. <laughs> 아, 고춧가루 아닙니다.
고춧가루 아니에요. 큰일 납니다. 그 고춧가루인 줄 알고 어, 이 새끼 어디 김치찌개집 잘하는 거 있나 이렇게 봤다가는 큰일 납니다.
예, 예, 예. 아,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그거 그 동물 피, 피예요, 피.
어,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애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손에 봤는데 초록색이 있어. 막 입에 초록색 풀 뜯어먹는 새끼들이거든.
네.
어, 걔, 걔보다는 앞서가야 되잖아.
그 새끼를 돌멩이를 그냥 찍어가지고 불에다 구워 드시면 한우만큼 쫄깃하다. 마블링이. 네.
어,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동물의 이빨 큰 새끼에 피 같은 게 묻어있지 않느냐, 이걸 먼저 파악하시고, 아, 그런 것만 보면 어,
네. 그런 것만 보면은.
그렇죠.
그거 가장 주의해야 될 사항입니다.
네. 아니, 그 다음에 가져가셔야 될 게 있습니다. 버, 버물리 꼭 가져가셔야 돼요.
어,
<laughs> 모기가 엄청납니다.
이는 음, 버물리는 가져가셔야 돼요.
아, 예.
아, 그건 어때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이거 불로 태우면 연기 나는 거.
아, 그러면, 아, 그거 있으면은 그, 그, 거기 계시는 원주민들이 <laughs> 공격하러 와요.
아, 그건 어때요? 어, 어. 아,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어, 저거 뭐야? 저 새끼 뭐야?
어.
그 활 맞아 죽을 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아, 어, 되게 편하고 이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이지만 위험 부담도 그만큼 큰 어,
예. 예. 아이, 그럼요.
네.
여행지라서 저희가 이거는 상품을 판매하기 전에
예.
네.
주의사항 알려드려야지.
미리 좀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네, 그럼요.
안티님께서는 원숭이 엄청 사나워요, 못 싸워요라고 하셨거든요.
음.
또 우리 재현쌤이 또 원숭이랑 많이 싸우는 편이거든.
아, 원숭이요.
어, 어.
아, 침팬지 고릴라 쪽만 아니면 돼요.
어,
<laughs> 걔네들은 근육이, <laughs> 걔네들은 웬만한, 어, 예, 웬만한 분들은 아니면 아마 그 이근 대회가 가도 힘들거든요, 그거는.
아, 요거 침 날라가, 요거 침. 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원숭이 쪽, 개코 애들.
음. 아, 그러니까 너 한번 해볼만해.
개코 쪽 애들은 <laughs> 할만해, 아, 할만해.
아, 한번 해볼만해. 한번 해볼.
예, 개코 쪽 애들은 할만해.
네.
꼬리 딱 잡아가지고 싹 하면은 한번 해볼만 합니다, 걔네들은.
네, 좋습니다.
진짜 실제로 저는 아프리카 사바나를 가봤습니다.
오!
그래서 진짜 실제로 사자들이 그 사냥하는 거 있잖아요.
어.
봤어요.
아버지가 뭐, 아프리카 분이세요? 아니면? <laughs>
약간
그래서
아, 지금, 어.
은근히 약간 외모도 아프리카 쪽 계열인 것도 같아.
<laughs> 어, 어.
케냐 쪽 느낌도 좀 있어.
진짜 가면 원주민 마사이족이 있어요.
아, 마사이족!
음,
아, 막 점프하신 분들 아닙니까?
어, 그분, 네,
그, 그분들 아니고 점프하신 분들!
음, 음,
예.
친구, 친구 만들 수 있어요.
음, 어,
예.
그거,
지금, 지금 거기에 계신 분이랑 뭐, 뭐 인스타 마팔 돼 있어요? 디엠 보내고 합니까?
아니요, 펜팔, 펜팔 합니다.
아, 펜팔.
펜팔.
아, 그러면 아, 우편이 가는군요.
네, 네.
페덱스로. 아.
그래서 그 주기는 한 오 년에 한 번씩.
어,
아, 오 년에 한 번씩.
네, 네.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엘렐라 씨.
네.
에렐라 씨. 아, 제!
이 친구들이랑 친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면 또 자연과 함께, 동물과 함께, 동심의 세계로 또 갈 수 있는,
어. 어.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여러분들.
뭐 주의사항 뭐라 그랬죠, 아까?
주의사항은 이빨에 낀 거 고춧가루 아닙니다.
<laughs> 고춧가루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조심하세요.